이 얼굴이 안 돼. 예뻐? 시온이도 목걸이 해줄까?
이렇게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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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하고 씹어 씹어서 넘겨야지. 아니 그 흉내 있잖아. 물만 해야지.
아.
그때가 짱이야.
이? 음, 기가 막히는데.
이걸 만들면 이렇게 되지.
아, 인텍스. 이름이 뭐더라 이게?
여기 공기 넣는 거 따로 있고.
다이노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. 어.
음. 아, 음.
근데 이게 보면은 한 번 넣는다고 이 모양이 뽀로록 나오는 게 아니고 이 공룡은 또 따로 넣고 막 공은 따로 넣고.
음.
와. 아래 혼자 이거 잘하고 올 수 있지?
당구치. 아니 이거 받을 동안 그러면 불나면 어떡할 건데?
그러니까 당구 치면서 그거 다 받고 나한테 검증 그거 인증샷 남기고 와.
이거 공기 다 받을 때까지 당구를 칠 수 있다고?
그 말 아니었어?
너무 좋지. 지금 갈래.
알았어. 이 얼굴이 안 돼. 그렇게 하면 얼굴이 범벅이래요. 그래서 아빠가 이거 보고 로터리 카페란다. 로터리 카페.
로, 로스터리 카페.
로터리라는 말 되게 아저씨 같다. 우와, 시원아, 여기 빵 먹으러 왔어요.
아, 글자를 되게 뭐, 이상하게 적어놨어.
짜자, 엄마 이거 먹으러 왔잖아.
그 엄마가 이거 먹고 싶어서 왔어.
우와, 여기 스콘도 맛있겠고.
시온이 좋아?
와, 맛있는 거 너무 많다, 시온아. 우와, 멋진데? 엄마 서고사 처음 먹어봐. 예뻐? 시온이도 목걸이 해줄까? 네. 시온이도 목걸이 하나 해줘? 네. 안 해? 또 이제 저 저기 봐봐, 여기 양 있잖아, 산양. 보여? 관심 없어?
시온. 또 또 또 또 또 저러고 있다. 또 저러고 있어. 그냥 윙크 한 번 해. <laughs>
<laughs> 이거 빵 먹어봐. 진짜 맛있다.
저 소금빵 소금빵 노래를 부르셨는데 나 조금만 떼줘.
진짜 맛있다. 이거 그냥 먹어봐. 그 버터 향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그지?
지희 딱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? 남편이 데려와줬다.
아, 아, 포크 안 가져왔다. 여기 있나? 언니 오빠들 거라서 무거워. 어, 어구 무거웠다. 깜짝 놀랐어. 여기서 응가를 한다고 또?
집에 가자.
오,
오, 잘 먹네. 현이
우와.
<clears throat> 그렇지. 이렇게 하는 거.
우와.
우와. 오이구. 시원아. 이렇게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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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하고 씹어, 씹어서 넘겨야지. 아니, 그 흉내만 내지 말고.
시원아? 뭐 할까? 짠! 아들? 짠! 한잔해! 음. 우와.
이게 뭐지?
어허허허. 그럼 엄마도 들어갈까? 오, 시원해.
이.
이.
우와.
얼굴 잘 찍어 썸네일 가끔 만들어줘.
썸네일 아까 저 올라올 때 물 맞는 거지.
아.
그때가 짱이야.
아이, 재밌어. 여기다가 이렇게 공을 띄워. 오이, <laughs> 여기 올려봐. <laughs> 던져. 또 여기. <laughs> 엄마야. 시지 뭐 보러 간다 그랬지?
마마.
아니야.
떼떼.
아니야. 거북이.
똑바로 얘기해. 살 쪘어? 안 쪘어, 시온이? 거미. 보여? 저 엄청 큰 거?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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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큰 거.
엄마야.
이렇게 생긴 거.
거미줄이야 이거 다.
응.
시온아 이거 봐.
시온이 여기 엄청 큰 도마뱀이다. 여기 보여? 안녕.
너, 너 안 보였지?
시온이 눈에서 딱 보이네 여기. 응.
응.
응. 그러지? 눈 진짜 크다.
그러니까. 뭐 갑자기 깎아요. 요거 요거 도마뱀 보고 있는데.
호주 water dragon이래.
오, 시온이한테 온다, 시온아.
예.
<laughs>
쌤 안녕했어? 배꼽 인사해야지.
맞았어, 찐찐. <laughs> 어떻게 한다고? 개굴? <laughs> 또 해봐, 시온아. 개구리. 개구리 어떻게 한다고? 개굴? 개굴? 우리 시온이 미끄럼틀 탈 수 있나? 아이고 조심조심. 아이고 조심조심. 발을 떼? 어. 누워봐, 시온아, 누워.
에이.
이? <laughs> 우와. 짐 다 쌌고 깨끗하게 정리했고 시온이 저러고 있고 이제 갑시다. 일곱 시밖에 안 됐네.
마마, 마마.
아, 시온이가 마구마구 좋아했었지? 그 누구 거야?
아빠.
맞았어. 아, 예뻐.
시온이가 써봐.
시온이 모자 써봐. 오, 멋진데? 아이고 이뻐라. 시온이 빠빠이해, 빠빠이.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빠빠이. 아이고 배꼽 인사. 아이고 잘했어요.